방금 아줌마랑 큰언니랑 오빠 얘기하고 있어.
무슨 얘긴데? 욕했나?
아니, 도착할 때마다 왜 안 내리냐고 궁금해.
아, 아니 난 내리라고 뭐 해야지. 뭐, 아니 뭐.
그거 말해야 내리냐? 그렇게 물어봤어. 한국에는 오토바이 없나? 왜 그렇게 다 멈췄는데 왜 안 내려?
어, 어, 내리라 해야 내리지.
그니까 그거 말 안 해도 내리는 거야. 근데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아줌마가 하는 건다.
ញ៉ាំអត់
조건. <laughs> 다 먹으면 어떡하노? 나도 하나 줘. 맛있다, 야.
줄까?
응. 나는 왜 안 주는데?
냠 전 빼, 냠 바, 르 마 냠 쓰라이 르 그만.
ចា ខ្ញុំសុំម៉ាក់ញ៉ាំ
아행. 꼼뽕 투버와이. 꼼뽕 레인 똑같다?
អើយណាគេទៅញ៉ាំបាញ់ឆាមើលអីខ្លះអូយគឹមឆ្កួតដងមិនញ៉ាំទៅជាវាចឹង
អត់តែប៉ាខ្ញុំថាឲ្យបីវាមិនចេះខ្លាចវាខ្លាចដែរប៉ាខ្ញុំថាបើចង់ឆាប់វាឡើងឲ្យញ៉ាំស្លឹកទៅទៀត
ឈឺវាឈឺ
ថាញ៉ាំថាពេលយកហាក់ចិនទៅដើរលេង
Look at you, no, look at you. <laughs> 에이, 쳐다본다.
왜 조카 자전거 뺏어 타노?
막내랑 첫째 딸 가거야. 내가 네 명만 다 수 있다고 하니까 아빠씨 그럼 내가 안 갈래. 저번에 갔으니까.
아 진짜?
어.
왜 이렇게 착하노? 툭툭이 타고 가자. 다 됐고.
그래, 같이 가면 재밌다 이거.
맞다.
오빠 톡톡하고 하면 오토바이는 어떡해?
여기 다시 와가지고 애들 놔두고 가고 우린 오토바이 타고 가면 되지.
근데 그 우리 오기 전에 큰 언니가 집에 가면 어떡해?
에 그렇게 오래 있으려고? 집에 바로 가지 뭐. 툭툭 타고 오토바이 놔두고.
오토바이는 어떻게 놔둬? 큰 언니가 타고 집에 가면 되겠네.
그럼 되겠네.
응.
오늘 큰언니 자유네. 혼자만의 시간을 오랜만에 즐기네.
아니야, 애들이 있으면 도와줄 수 있어.
우리가 나쁜 짓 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언니가 괜찮다 가.
근데 애들 왜 이렇게 꾸미는데?
아니, 그냥. 그 나는 그냥 빨리 이쁘게 이쁘게 다녀야지. 어?
밖에 나갈 때는 깔끔하게.
빨리 이모, 어, 이모 오래 기다렸어. 뭐 그런 거. 어, 반차오. 갈래?
어? 뭐요?
그래.
수레 타고? 애들 뒤에 다 태워가지고, 아, 툭툭 타고 가자.
<laughs> 그래, 위험한다, 이거.
អីទេណាពាក់ដល់ភ្នែកចាពាក់ភ្នែក
응?
그냥.
떠랭 서빠이?
아.
흐드바이?
아.
어, 어, 서빠이?
아,
에, 흐드바이.
아, 나, 아, 네.
그절?
슈퍼, 슈퍼.
에, 또, 무티빼.
아.
첫째는, 야, 행복하냐고 물어보니까 아니래.
응.
근데 뭔가 표정은 행복해 보여. 불렀나, 김미야?
아, 불렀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좀 기다려봐. 일, 이 분?
아행, 떠랭 서빠이? 앞에, 떠랭 서빠이? 애들이 별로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
아내는 행복하는 거야.
부끄러워서 그래?
어. 러보,ពូជួយបកក្រោយវិញតិចមកហូខ្ញុំចាខ្ញុំនៅមុខផ្សារក្រោមប៉ែតប្រាំបួន
와, 다 탈 수 있나?
어.
ពូមក
អូនជិះមុខ 배터리 없어. 충전 있나?
아, 나 보조 배터리 없는데. 얼마 나왔어?
팔천육백 리을.
សង្វាក់
어.
អូបាយសិនណាមក
សង្វាក់ពីរបានឆៅបីជាកូនពីរ
ទាំងបើ
이, 안 마시는데 왜 줘?
억지로 사라고 강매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គឺម៉ា
그냥
마실래?
안 마실래 나는. 이거 하나 사면 또 애들 막 다 달려든다 얘가. 사방에서 다 오잖아.
여기 다섯 개만 있다고. 그냥 안 마실래.
어.
꽁꽁 짱파가. 김. 사과. 아, 해 마시고 싶.
아, 하나만 사라 그럼.
មួយពីរ
뭐이.
យកប៉យអីយកប៉យ ប្រាំ
គេ បាទ វា
그냥 파게? 뭐
អីទិញឲ្យទៅផឹកអី
បាទណា
파게. 에,ម្ចាស់គេចង់ផឹកផងគេផឹកអត់អត់ឃើញទឹកទេ
អាណាស្ដីដាក់កងណា ដាក់ស្ដី
អត់ទេ ទៅ មួយទៅ
ផឹកអត់
បាទដាក់ស្ដីទឹកដែរបាទ
ទិញម្នាក់មួយកែវចឹងហ៎ម៉ាន
មួយប៉ុននេះ
តែមួយកែវពីរពាន់
បាទ
កាពីព
បួនថែមួយ
អត់ទេអត់យក
손 씻으라고 물도 주네.
ហើយ ស្រួល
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시작했다. <laughs> 배고픈 아빠. <laughs> 까비요. 까비 좀
칭하넛?
여덟 마리 <laughs> 아직 못 먹었어.
앵 칭하넛?
ថ្ងៃ
칭한.
시합에 오니? 응.
오, 잘 먹네. 네가 제일 잘 먹네.
와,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행복해. 너무 맛있다. 애들이 오니까 행복하고 맛있다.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삼켜 먹어요. 야채들, 좋아하는 야채들, 뭐 싫어하는 거는 넣지 말고 다 넣어요. 다 이렇게 다 넣고 쌀국수 올리고 생선 어묵 올리고 겹쳐서 소스
ទៅលើបងបង
매콤달콤. 이거 부드러워. 진짜 잘 어울린다.
이게 뭐야? 국수인가?
응, 국수.
성과.
응, 이거 성바이지, 성바. 이거 총 다 성바라고 하지.
ហើយ
이것도 먹는 방법은 삼켜 먹는 거지.
이건 뭐야? 이게, 이게 반차오 맞지?
많차요, 맞아. 노란 뿌리 있잖아. 노란 뿌리 넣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색깔 노란 뿌리. 계란 아니에요. 근데 계란도 들어가죠. 근데 다 섞었지.
뜯어가지고 쌈을 싸는구나.
응.
តែក្រហម
하긴 좀 바삭바삭하네. 돼지고기 다진. 새우도 들어가요. 새우. 삼겨서.
오이도 넣네. 아따 푸짐하다 야.
어.
소스 묻혀서.
아.
나, 니 먹어라.
이거 냄새 너무 좋아. 이거 따가루랑 뭐 계란이나 뭐, 뭐 들어간지 잘 모르지만 그런 거.
ទៅទេណ
아유, 길을 놔두고 이런 곳이.
아, 저거 하라면 내가 해야 되는데.
같이 하면 되지, 왜.
그냥 재밌게 놀면은 돈 쓴다.
재밌게 놀면 되지.
아니야, 그거 넣으면 안 되지. 걔는 슬라이 하는 거 놀아야지.
ឡើងតែអស់លុយ
네, 링 나이 야야.
អូ ស្មង ហ៎
어, 귀엽다.
왜 그렇게? 얄미 감다이.
អូអីយកទៅផ្ទះ
예, 남자네.
ញីណ
남자. 뭐야, 검사왜? 아, 꼼빡. 만들. 십삼 개.
ខ្ញុំស្រីមកអី
내가 먼저 할래.
애들 먼저 줘.
걔가 나, 나한테 먼저 하라고.
아, 맞나. 에이.
아, 다섯 개.
다 했어?
어.
아, 아니?
또 할래? 나 또 하고 싶다.
아, 애들, 애들이 놀라고 왔는데, 무슨.
걔 안 돼. 어떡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가자, 딴 가로 가자.
어?
딴 가로 가자.
어. 에이, 아니.
យ៉ានឹងសតបង
야. 괜찮네. 이거 시장에 가면 한 병에 이천 리리다.
사는 거랑 똑같네.
어. 뭐. 네, 정말 야이. 그거 가고 싶대.
가자.
가자.
뭐고, 근데 저게. 와, 멋지네.
슬라이스 타는 것보다 차 타고 싶대.
차 태워줘, 그럼. 아기, 띠란, 띠란.
아기 많다.
<laughs>
어.
행복하겠구만.
아행 운전하고 싶었는데. <laughs> 어.
앞에 십 대 사갔어. <laughs> 막내의 서러움이네.
오빠, 엄, 부모님은 행복하는 거는 이렇게 자기 자식을 행복할 때 행복하는 거야.
옆에 분들? 행복해 보이지 않는데.
행복하잖아.
그런가? 아기면 왜 안 타?
안 좋아해서 그런 거지. 애기들 많이 탔어.
어... 앞에 박란 소파이?
សបាយ
행, 스바야 론.
បាយ
정말 애들아.
ចង់លេងទីវ៉ាប់វ៉ាប់
또 가고 싶대. 다른 거. 가자. 안 되는데 사람 너무 많아.
여기 사람 너무 많다. 안 되겠다. 코로나 때문에.
어, 안 돼.
아,
까레 어는 너 나?
안에 들어가서 뭐 애들 노는 건갑다, 맞지?
아니? 저거 슬라이 있다고, 슬라이.
미끄럼틀?
올라가서 내려와.
아, 애들 너무 많네, 안에. 김여울일 때 이런 거 타봤나?
나 타봤지. 근데 많이는 안 타봤지.
아빠랑 같이 와서?
엄마, 아빠, 어, 바탐방에서 그 뭐 새해 축, 축제에 뭐 그런.
그때 어땠어?
모르겠다. 난 그때 애기 때는 좀 좋았지. 행복했지. 어.
나도 어릴 때 뭐 부모님이랑 이렇게 같이 오면은 재밌었던 것 같다. 이 추억이 어, 새록새록하네.
맞지? 맞지? 그때 우리가 계속 계속 어, 타고 싶었는데 엄마 아빠는 뭐, 뭐 별로 재미없어 보이는데 이제 알겠다. 무슨 느낌인지. <laughs>
떠다 때야. 멘테?
응. 아게 파가이. 오빠는?
나는
멍.
សាក្រមសាកណា សាក្រម
តែសា ក្រមប៉ែតប្រាំបួនសាក្រមថ្មីនៅចិត្តដល់សា ក្រម ចាណា
អូ ស្គាល់ហ្នឹងអាចិត្តសាក្រមចាស់មែនអត់ ដល់ដល់តែគេមកបាន
ខ្ញុំជិះមកពីររៀល
ដល់បីរៀលទេណា
អត់ទេខ្ញុំជិះមកតែប៉ុណ្្នឹងឯង ជិះមកប្រាំនាក់ពីររៀលអត់ទេពីររៀលហ្នឹងហើយ
ដល់ឡើង ថ្ងៃណាណៃឆែ
សាក្រមប៉ែតប្រាំបួនអត់ដល់សាក្រមទេ ចា 아니야, 안 살래.
ទៅទៅពេទ្យហ៎
이 천도 버리냐?
ដល់មកចែមក
나 툭툭 부르라고 했는데.
아저씨가 괜찮대? 타래?
어, 가. 나는
아저씨가 얼마 해준대?
팔천.
원래는 얼마 해준대 했는데.
만리엘. 우리 다 올 때 팔천이었잖아.
와.
스바야. 냐냐. 발 봐봐.
មកខោ យឯងនឹងក្រហម
어, 발 봐봐. 파 이쁘다. 파.
그래, 발이 다 이쁘네.
어. <laughs> 뭐ដាក់ចូលក្នុងមើលអឺ
아.
បាច់ទាញសរងទៅក្រោយគីមកុំ ឲ្យអាវបាំង
ស្រង ត
បានណា។